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오늘은 6월 2일입니다. 제가 이제 이렇게 뒷산으로 다니다 보니까 또 이렇게 이제 또 멋진 꽃을 만나 가지고 제가 뭐 작년에도 뭐 이거 촬영했습니다만 올해도 또 이렇게 이제 봅니다. 작년에도 제가 이제 이 꽃을 채취해 가지고 한번 차로다가 끓여 먹어 봤어요. 근데 뭐 효과를 <laughs> 봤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이 꽃은 이제 그 특히 뭐 간 기능 이런 데 좋대잖아요. 간 기능 개선에 엄청 좋대요. 뭐 어혈을 풀어주고 뭐 항염 뭐 하여간 뭐 여기저기 엄청 좋대요. 뭐 유튜브에 보면 엄청 나오더라. 그래서 제가 그거 정말이냐 한번 시험해보자 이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 이거를 채취해가 작년에도 차로 먹어봤는데 올해는 이제 뭐 설탕에 재서 발효를 시키든가 아니면 뭐 소주를 부어 놓을 수도 있고 담금주요. 뭐 하여간 뭐 또 한 번 더 해보려고 그래요. 꽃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만났으니까. 그래서 지금 아주 제철에 딱 만났으니까 한번 이 꽃을 따서 아까식으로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또 뭐 살구주 또는 뭐 복숭아주 이런 거 이제 오다 가다 만나면 제가 그것도 조금씩 담고 그래요. 뭐 재미삼아 이제 하는 거니까. 매번 얘기하지만 이제 술은 조심해야 되죠. 알코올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렇게 식물에 영양분이 있다고 하니까 그거를 좀 빼서 먹어보자 뭐 이런 의미에서, 자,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, 아시다시피 얘는 뭐 엉겅퀴죠. 엉겅퀴. 요 가시가 있어 가지고 조심해야 돼요. 채취할 때도 엄청 조심해야 되고. 그래서 뭐 이 친구의 그 뭐 꽃말은 뭐 독립, 뭐 엄격 그런 거래요. 그러니까 나를 건드리지 마세요. Don't touch me 뭐 그런 건가 봐요. 왜냐면 이제 가시가 있어서 그러기도 하고 자기의 자태가 있으니까 그런지도 모르겠죠. 그래서 요게 이 엉겅퀴를 한번 쭉 보고 제가 이제 촬영하고 좀 조금만 꽃 주변으로 채취해 가지고 아까식으로 설탕을 뭐 잠깐 뿌려 놓든지 알코올을 부어 놓든지 뭐 이렇게 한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주변으로, 자, 6월 2일에 이렇게 이제 오니까 조금 더 있다 와도 뭐 될 것 같아요. 좀 커도 되고, 지금 이제 막 펴 오르니까 이렇게 이제 마침 여기 이제 엉겅퀴가 이제 쫙 있으니까 엉겅퀴 밭이네요, 말하자면. 그래서 이렇게 꽃이 폈으니까 자, 이렇게 한번 보고, 자, 이렇게 이제 아직 피어 오르는 것도 있고, 그래서 뭐 그냥 보기도 예쁘기도 하고 가시가 있지만은 그래도 예쁘기도 하고 해서 또 이렇게 담아 놓고 또 발효시켜 가지고 한번 먹어도 보고 건강도 해주고 또 꽃도 보고 뭐 이런 의미로 제가 이렇게 촬영합니다. 자, 엉겅퀴 꽃이 이제 아름다운 6월 2일입니다. 6월 2일. 제가 오늘 이제 이렇게 산을 다녀서 이제 꽃 아까도 한번 만나고 여기 또 만나고 그러니까 뭐 혼자 놀기 좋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. 혼자 놀면 아무래도 이제 자연하고 노는 시간이 많죠. 그래도. 자, 자, 저쪽에도 있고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다 복분자 나무예요. 근데 이제 아직은 이제 뭐 꽃도 안 피고 이제 1년생이니까 그런 건데, 여기도 이제 멀지 않아 이제 복분자가 달리겠죠. 근데 이제 요 주변에 이제 산소고 이러니까 아마 다 베버릴 거야. 이제 한두 달 있으면 이제 벌초하겠죠. 그때 다 베지겠죠. 그래서 하여간 이렇게 저는 이제 엉겅퀴 위주로 봅니다. 그래서 엉겅퀴가 참 있더라. 그래서 이렇게 엉겅퀴와 또 저쪽으로 들어가기는 너무 가시가 있어 들어가기도 힘드네. 자, 이렇게 자세히 보면 야, 멋지게 생겼네요. 아, 위에 뭐 이렇게, 아, 무슨 양? 응? 여왕님 기태가 나네. 아주 기태가 있어요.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정말로 DNA가 궁금해요. 너의 DNA는 어떻게 됐길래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지 아주 궁금합니다. 하기야 뭐 제가 또 매번 말씀드린 것처럼, 아, 이건 또 우리가 보는 현상이지만 본질이 드러난 거다. 본질로는 전체가 하나다. 그래서 너나 나나 다 같은 거다. 이렇게 이제 본질로 들어가면, 크게 깊이 들어가면, 아, 엉겅퀴와 나도 같은 족속이다. 뭐 이렇게까지 볼 수 있는 거죠. 아주 깊이 들어가면. <laughs> 그래서 자, 현상이 있지만 너도 본질이 드러난 거다. 뭐 어떤 스님들이 그렇게 해요. 그러니까 세상을 다 똑같이 평등하게 봐라, 이런 거죠. 차별하지 말고. 뭐 우리가 이제 뭐 프랑스 이런 데서 사회적인 혁명이 일어나면서 뭐 평등권을 주장했지만 그 이전부터 있었던 부처님 2600년 전에 말씀하신 거죠. 자, 평등하게 똑같이 차별 없이 대하라. 그래서 나는 이 엉겅퀴가 이렇게 귀하지만 저 옆에 있는 다른 복분자 또는 다른 잡초하고 차별하지 않을 것입니다. 차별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만, 자, 그래도 또 현상의 몸이 또 버텨주고 살아야 되니까, 자, 오늘은 엉겅퀴를 채취해서 아까 지금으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해보겠습니다. 간단한 거는 뭐 설탕 부어놓고 그냥 발효하면 되죠. 아니면 담금주 담궈도 되고. 그래서 그냥 담궈놓고 그냥 또 보고 있으면 또 나름 좀 아름답다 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자, 이만큼만 보고, 자, 저는 나중에 이제 또 제가 뭐 발효든 뭐 담금주든 담그면 그때 한번 또 뭐 보여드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만큼만 보고 저는 이제 이 엉겅퀴 꽃을 채취해서 진짜 건강을 체력을 증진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효능은 뭐 여기저기 뒤져보면 다 나와요. 너무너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제가 뭐 얘기해도 뭐 그렇지만 아까 지금 간 기능이 최고다, 뭐 항염 이런 염증 이런데 괜찮고 뭐 어혈을 풀어주고 어쩌고 뭐 자양강장에 좋고 막 이래요. 힘 세지고 막 그런데, 근데 내가 아까 지금 작년에 차로 먹어봤는데 힘이 세졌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효과는 내가 실증하진 못했어요. 그렇지만 좋다고 하니까 자, 한번 해볼 수 있죠. 이거는 지금 이렇게 이것도 무슨 씨앗이에요. 얘가 무슨 풀이겠죠. 근데 씨앗인데 또 이렇게 벌써 씨앗을 다 맺혀가지고 이렇게 이런 색깔이 있어요. 시든 게 아니라 이것도 이제 씨앗을 맺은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요만큼 엉겅퀴 요만큼만 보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인연이 맞으면 내년에 또 와서 요맘때쯤 다시 엉겅퀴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피터였습니다.